사람이 살아가면서 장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밑천이라고 하는 자산입니다. 자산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게 잘 될 건지 안 될 건지 판별이 납니다. 농사를 지을 때도 맨주먹 가지고 농사 짓는 게 아니고 농사를 짓는 자산이 뭐냐? 농토예요. 땅 없이 어떻게 농사를 짓겠습니까? 그처럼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라면은 뭐니 뭐니 해도 돈이겠지요? 돈하고 뭐가 필요해요? 그 사람의 신용이에요. 신뢰라고 하는 이 크레딧이라고 하는 신용이 없으면 아무리 자기가 홍보하고 다니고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 살아가고 신앙생활을 하실 때 내 믿음의 자산 가운데 제일 중요한 자산, 기본이 뭐냐, 소중한 것이 뭐냐고 할 때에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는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후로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알기로 하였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알기로 하였노라.
아멘.
아멘. 왜 그러느냐? 구약 성경을 보니까 성전에 가면은 들어가는 입구에 물두멍도 있고 들어가면 촛대도 있고 진설병도 있고 귀한 것들이 꽉 있어요. 성전 안에. 그런데 아무리 성전에 귀한 것이 많아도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지성소에 있는 법궤입니다.
아멘.
뭐라고요?
법궤.
법궤예요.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에 뭐를 딱 메고 가느냐?
법궤.
제일 먼저 앞장 세웠던 게 법궤였어요.
아멘.
법궤가 가느냐 안 가느냐에 따라서 승리하느냐 패하느냐 결정되는 거예요. 여리고 도성을 여호수아가 돌 때 제일 중요하게 앞장서서 갔던 게 뭐라고요?
법궤.
법궤예요.
그처럼 법궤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성전의 핵심적인 건지 아닌지의 결정은 법궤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나가시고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가짜 예수 사기꾼이고 이단인지 판명을 뭐로 하느냐? 십자가로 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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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예. 심지어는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셨다는 거야. 세상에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 거짓말이고 사기꾼이고, 그 당시에도 여러 가지 이단들이 많아가지고 도케티즘이라고 하는 학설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예수님은 진짜 살아난 게 아니고 도케티즘이라고 허상, 도깨비같이 그냥 허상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고 어떤 또 영지주의라고 하는 신학자들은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진짜 죽은 게 아니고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기절을 했는데 아리마대 요셉의 새로 판 무덤에 누워가지고 있는데 새벽이 되니까 바위돌이 춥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춥더라 그러면서 일어난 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진짜 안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계실 때 한 로마 군인이 예수님 옆구리를 찌르고 창을 뺐더니 뭐가 나오느냐?
피.
피만 나오는 게 아니고 물과 피가 나오더라.
물, 물.
물과 피가 나오더라.
물과 아멘.
뭐와 뭐가 나와요?
물과 피.
물하고 피가 나와요. 자, 그러면 살아있는 여러분들 배를 칼로 이렇게 비면은 물이 나와요?
네. 피도 나오고.
피 나와요. 어디든지 피 나오지. 완전히 사람의 호흡이 끊어지고 난 뒤, 완전히 죽었고 난 뒤에 사람을 찌르면요, 물이 나와. 같이. 예. 일반적으로 복수가 암 걸리고 이랬을 때 복수 찼다 하잖아요. 배가 뽕뽕해지잖아요. 그러면 의사들이 복수를 빼내요. 물을.
근데 예수님이 뭐 암 걸려가지고 십자가에 달린 분도 아니고 건강한 분이세요. 나이 33살밖에 안 되고 건강한데 무슨 복수가 차겠어요? 완전히 100% 정상적인 남자인데 십자가에 완전 죽으셨기 때문에 옆구리를 찔렀더니 완전 죽은 자와 같이 뭐와 뭐가 나오더라?
물과 피.
완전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살아났다 하니까 세상 천지에 사기를 쳐도 그런 사기꾼이 어디 있냐? 그러면서 예수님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때에 어떻게 하면 당신이 믿겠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손에는 무슨 자국이 있어?
못 자국.
못자국이 있고, 옆구리에는 무슨 자국이 있냐?
창자국, 창자국.
창자국이 있는데 내가 진짜 예수인지 가짜 예수인지 판별을 하고 싶은데 그 판별법이 뭐냐면은 십자가에 흔적이 있으면 진짜 예수고 십자가에 흔적이 없으면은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마가 안 믿었죠. 그러다가 한 번은 제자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는 도중에 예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나타나셨어. 그래서 우리 신학자들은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었냐면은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부활하기 이전에는 예수님의 몸을 사르크스로 표현해요. 이거는 육신을 말하고 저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살점이 있는 flesh, 이 육신이 있는 예수님, 부활하기 이전에 예수님은 사르크스, 썩어질 몸이에요. 그런데 부활하고 난 뒤에는 그 몸을 소마라고 해요. 완전 바뀌는 거죠. 그래서 부활하고 난 뒤에 예수님을 그렇게 평소에 가까이 따라다녔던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니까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봐.
못 알아봐. 왜? 완전히 바뀌신 거야. 얼마만큼 바뀌었느냐? 사르크스라고 하는 육신의 고깃덩어리가 변화된 소마로 바뀌었기 때문에 마치 뭐 같으냐? 하수구나 시골 화장실에 꼬불꼬불한 그런 게 이렇게 있잖아요. 번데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것이 이래 있다가 어느 날 이것이 부활을 해가지고 나비가 되었어.
파리, 파리.
나비가. 그러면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가지고 있으면은 나비가 된 뒤에 애벌레인지를 알아보겠어? 못 알아보겠어?
잘 모르지.
뭐 완전 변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변화되신 거예요. 근데 아무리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변화가 되셔도 변치 않고 흔적을 가지고 있는데 진짜 예수님의 흔적이 뭐냐? 십자가 지신 흔적입니다.
아멘.
십자가 지신 흔적입니다.
아멘.
그래서 중세 때나 초대교회 때에는 위대한 사도들이나 하나님의 사람들, 주의 종들, 또 신령한 세계로 들어갔던 사람들은 무슨 기도를 제일 많이 했느냐? 주님, 저에게 십자가 흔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무슨 흔적이?
십자가 흔적.
십자가 흔적. 여러분, 찬양 가운데에 주여 나를 사랑의 도구로 써주소서 하는 찬양이 있어요. 주여 나를 사랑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뭐 이렇게 하는 아시지요?
사랑을,
그거를 누가 찬양 작사했느냐 하면은 성 프란체스코 성인이세요. 근데 이 성 프란체스코가 구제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고 주님을 늘 가까이 했더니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그 손바닥에 못 박힌 자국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네. 옆구리에 창에 꼽힌 흔적이 나왔어. 할렐루야.
아멘.
이게 십자가 흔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도마가 예수님이 나타날 때, 오, 예수님이시네, 깜짝 놀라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는 말이, 너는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내 손을 내 손바닥에 못자국을 보라, 만져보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하셨던 말씀이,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깨비인 줄 알고 기절했다가 살아나고 가짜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모습에는 진짜 예수님은 판명이 된 게 뭐예요? 손에는 뭐가 있어?
못자국.
못자국. 옆구리에는 창자국.
창자국.
머리에는 가시를 덮어 썼는 흔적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당신은 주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가시면류관. 아멘. 아멘.
왜요? 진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살아가면서 제일 먼저 중요하게 아셔야 할 게 뭐냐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별할 줄 알아야 돼.
아멘.
그 진짜요 가짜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뭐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일터에서나 우리 요양원에서나 어디에서든지 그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고 헌신한 흔적이 있으면 그건 진짜예요.
아멘.
그건 진짜예요.
아멘.
예. 십자가를 진 흔적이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 진 흔적이 없어. 헌신을 한 적도 없고 희생을 한 적도 없고 고생을 한 적도 없고 매일같이 뭐 봐요? 입 가지고만 나불나불해. 이거는 뭐요? 가짜야. 사기꾼들의 특징이 뭐요? 돈만 벌려고 희생을 안 해. 그래서 사기꾼들을 다른 말로 불한당이라 그래. 무슨 당?
불한당.
불한당이라는 말이 뭐요? 아니 불자에 땀 한 자 없어. 땀 흘리지 않고 돈 벌겠다는 사람들이 불한당이야. 가짜야. 여러분 진짜 여기 보세요. 저는 한 교회 쭉 목회를 하면서 이번에 장로님 가정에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아들 결혼을 할 때 아버지 장로님이 저한테 부탁을 해요. 목사님, 우리 아들 결혼하는데 미국 갈 일이 있어도 가지 말고 집회 있어도 가지 말고 우리 아들 결혼 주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래 했더니 목사님, 30년 전에 저희들 결혼할 때 목사님이 주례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아버지를 어머니를 제가 주례해가지고 아들이 있는데 아들 장가 갈 때도 저보고 주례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웃으면서 하는 말이 우리 아들 손자 놓으면 그 손자 장가 갈 때 주례까지 해주세요. 그게 가능하겠어? 웃고 말았는데 여러분 보세요. 그분이 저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목사님, 교회 오면은 진짜 교인이 있고 가짜 교인이 있어요. 저는 그걸 단번에 발견할 수 있어요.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말이 없어요. 그런데 가짜들, 빈 깡통이 뭐라고요?
소리 납니다.
소리만 요란해. 그래서 바울 사도가 깨달은 진리가 뭐냐? 아, 나는 이제부터는 예수님에 대해서 뭐만 알기로 했다? 십자가만 알기로 했다.
십자가를 안 진 거는 가짜라는 거죠.
아멘.
여러분 직장을 생활을 해보셔도요, 저 사람이 진짜 우리 직장을 좋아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터미널 같이 떠내기로 왔다 갈 사람이냐, 뭘 보면 알아? 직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야. 고생하는 거야. 오늘날 교인들 이래 보면은 제가 깜짝 놀란 게 뭐예요? 교회 예수님 믿으러 와놓고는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해요. 교회 힘들고 어려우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교회 옮겨가 버려. 여러분, 교회 선택을 여러분 마음에 맞춰야 되나요? 교회에 맞춰야 되나요? 영 말씀이 없네. 그죠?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내 마음을 주님께 맞춰야 돼요? 나에게 맞춰야 돼요?
주님께 맞춰야 돼요.
자, 그러면 교회를 선택할 때 내 마음에 들면 그 교회 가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그 교회 안 가요?
아, 안 되죠?
가짜, 가짜, 가짜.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30일 있는 동안에 미국에서도 어느 교회에서 오라고 했지요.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도 오라 했지요. 대구에서도 10번째 안에 들어가는 교회에서도 오라 했지요. 조건도 좋아요. 그런데 진짜 내가 사랑을 한다면은 이 교회가 크든지 작든지 문제가 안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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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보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 사랑,
믿음이에요? 소망이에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라. 왜 사랑이 그렇게 위대하느냐 하면은 아무리 가치 없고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 내 것으로 알고 사랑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뭐가 생겨나느냐?
아멘.
그 물건에 대해 가지고 의미가 생겨.
아멘.
보람이 생겨.
아멘.
가치가 부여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저는 집사람한테 시계를 장가갈 때 하나 받았어요. 구두는 도망간다고 안 해줬어요. 넥타이는 목 매달고 죽는다고 신랑이 안 해줬어요. 그래서 넥타이하고 구두는 제가 못 받았는데 시계는 참 좋은 걸 하나 받았어요. 근데 그 시계가 지금 한 30년, 거의 한 35년 이래 지내니까 지금 시계보다 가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다, 예?
없지.
이미 새로운 게 많이 나오거든.
예.
그래가지고 그런 말 들으니까 우리 집 사람은 좋아하겠는데, 제가 시계방에 가갖고 이제 수리를 하면서 이게 얼마 하냐 물었더니, 아이고 목사님 요즘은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 돈도 안 줍니다 그래. 근데 보세요. 제가 그 집사람 결혼할 때 결혼 선물로 받은 거니까 제가 그 시계를 사랑해요. 아껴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안 차고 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 시계가 오늘날 시계보다 가치가 있든 없든 내가 그 시계를 사랑하는 순간부터는 그 시계는 뭐가 있느냐? 가치 있어.
아멘.
의미가 있고, meaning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는 거야. 아멘.
아멘.
그렇잖아요? 네. 저는 보잘것없이 이렇게밖에 못생겼지만은, 요즘 보면은 잘생긴 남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나라 욘사마라고 하는 배용준 씨 알죠? 그 배용준 씨 욘사마라고 하는데 일본 동경에 가면은 나리타라고 하는 공항에 그 배용준 씨가 오면은요, 일본 여자들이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 한 번은 저는 인천공항에 들어오는데 막 사람들이 꽃 들고 환영하고 난리라. 그래서 날 보고 가는가 했더니 내 뒤에 배용준 씨가 오더라. 장동건 씨 남자가 얼마나 멋있어. 남자가 봐도 그분 잘생겼더라고. 정 목사님 맞잖아, 그지? 물론 뭐 정 목사님보다 못생기지만 <laughs> 뭐 정 목사님 여기 계시고 그분 안 계시니까 정 목사님 더 잘생겼어. 아무리 여러분 그분이 잘생겨도요, 우리 어머니는 제가 잘났다 하겠어요? 그 사람이 잘났다 하겠어요?
아들이 잘났죠.
제가 잘났지요. 왜요? 사랑하니까.
그럼 아멘.
사랑하니까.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바라보고 붙잡는 사람은 주님이 사랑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진짜냐 가짜냐는 어디로 보셔야 하느냐? 십자가를 진 흔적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지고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아멘.
십자가 없는 건 가짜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나는 뭐라고 하느냐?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뭐만을 자랑해요?
십자가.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거예요. 왜 십자가를 자랑하느냐 하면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여기에 있는데, 십자가는 우리 삶의 제일 귀중한 증서와 같아요.
아멘.
여러분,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 사람들은요, 혹시 사고 날 줄 모르니까 보험 증서, 보험을 다 들어요. 네. 자동차 보험 해가지고 대인, 대물, 교통사고 나면은 자동차도 보험회사가 책임져주고 사람이 다치면 사람도 다 치료해주는 이런 보험을 들어요. 그리고 나면은 그 보험회사에서는 보험을 들었다고 하는 뭐를 줘요?
증서.
증서를 줘요. 그래서 교통사고가 턱 나면은 막 옛날에는 뭐 멱살 잡고 막 하다가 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하지만은 요즘은 그럴 필요 아무것도 없어. 딱 경찰에 신고하면은 경찰이 옵니다. 그리고는 카메라로 딱 찍어가지고 순경이 뭐라고 하느냐? 운전면허 내라는 거예요. 둘 다. 가해자나 피해자나. 그리고서는 물어요. 보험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안 들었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자기가 다 해결해야 돼. 예. 근데 보험을 들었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증서 보여주세요.
보험회사에서.
그래. 그럼 증서가 딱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이 경찰이 누구하고만 이야기하느냐?
보험회사.
보험회사 직원하고 다 해. 사고는 내가 냈는데, 문제는 내가 일으켰는데, 그런데 보험 딱 이 교통보험 딱 차량 보험을 들어놓으니까 보험회사 직원이 와가지고 다 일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처럼 우리 인생에 죄의 문제, 천국 가는 문제, 주님과 동행하는 문제, 기도 응답의 문제, 이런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았고 십자가상에서 미리미리 내 죄를 위하여 보험을 드시고 나의 가는 길을 위해서 심판받을 걸 보고 보험을 들어넣으시고 그 증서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뭐냐? 십자가예요.
아멘.
십자가예요.
아멘.
그래서 위대한 성인들이나 하나님 사람들이 깨달은 것이 뭐냐? 살아가면서 붙잡아야 할 것이 있다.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붙잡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붙잡아야 할 것이 뭐냐?
십자가.
알고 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다.
십자가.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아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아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찬양 가운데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아멘.
아멘.
매일같이 뭐를 튼튼히 붙잡아야 돼?
십자가.
십자가를 붙잡아요. 십자가. 그래서 이 십자가를 붙잡는다는 거는 뭐냐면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고 내 삶 속에 예수님 마음으로 섬기며 봉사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붙잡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남은 여생 동안 반드시 하나는 붙잡아야 돼. 뭘 붙잡아야 돼요?
십자가.
뭘 붙잡아야 돼요?
십자가.
누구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십자가 붙잡아야 돼. 예.
나 영화 봤대.
영화 봤어?
예, 가시를 해가지고 십자가 끄고 나가는 봤.
아, 이거 다음 주에 설교 한번 해요. 이거 나와가지고. 아, 이거 너무 잘했어. 너무 감사해요. 제가 있는 교회는 6.25 난리 때 평양에서 피난 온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이요, 그런 말 하더라고요. 피난 내려오기 위해서 짐을 꾸리는데 처음에는 간단히 꾸리다가 좀 생각하다가 또 잠잘라 하면 이불도 안 필요하겠나? 그래서 이불도 조금 챙기다가 또 가다가 보면은 또 뭐 여러 가지 옷도 더 필요하지 않겠나? 뭐 이래가지고 온갖 것 다 해가지고 막 짐이 막, 예? 구루마에 크게 했대. 그러다가 내려오다가 보면은 막 그 뭐요? 전쟁하면서 총알도 날려오고 갑자기 하늘에서 공습이 와가지고 막 폭탄을 내놓으면은 언제 구루마 끌고 가요? 언제 이고 가고 언제 지게 지고 가요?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싶으니까 다 버리고 뭐만 딱 가지고 가요?
몸만.
딱 금 같은 걸 딱 돈 되는 그거만 딱, 여자들은 속치마 밑에 딱 숨겨가지고 남자들은 허리에 딱 띠고 그러면 날 살리라고 냅다 뛴다는 거죠. 죽고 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예. 그처럼 우리 인생 살다가 죽으면요, 다 놔두고 갑니다. 다 놔두고 갑니다.
아멘.
그때에 주님 앞에 설 때 유일하게 내가 내놓을 수 있는 게 뭐냐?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꼭 여러분 살아가시는 동안에 여러분 삶 속에 십자가를 늘 중심으로 바라보시고 십자가를 믿으시고 십자가를 자랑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아멘.
아멘.
우리 어른들과 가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짜 예수님, 가짜 예수 구별법이 십자가였고 하늘의 문을 열고 못 여는 기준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열쇠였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주님께서 내 대신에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증서가 십자가인 줄로 믿사오니 십자가 늘 바라보고 든든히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